안녕하세요. 서창동 대복공인중개소 오세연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미원면 운용리에 위치한 토지를 제가 하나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그쪽 운용리를 지나서 약 5분 거리를 운행을 하시다 보면 운교리라는 작은 또 마을이 있습니다. 그쪽 마을에 아는 지인분께서 또 토지를 내놓으셨는데요. 지금 우측편에 보이시는 토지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쪽 토지는 뒤쪽으로 야산이 있고요. 이쪽에 도로가 2차선 도로가 바로 접해 있는 그런 토지입니다. 주택수는 약 보이시는 그대로 4개, 5개 정도 있고요. 이쪽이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하는 올라가는 진입로인데요. 토지를 이렇게 보러 가면 항상 이렇게 저를 반기는 멍멍이들이 항상 이렇게 있네요. 이쪽도 토지를 매입하셔서 주택을 지으신다는 말씀을 들었고요. 이쪽도 지금 현재 어떤 것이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개발행위가 한다고 하네요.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 쪽으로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토지주님께서는 청주 시내에서 유명한 화당리 쪽에 딸기밭, 그쪽에 되게 거대한 커피숍도 운영하고 계시고요. 토지도 가지고 계시고요. 이쪽 운교리도 예전에 한 10여 년 전에 그 사모님이랑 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토지를 구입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토지가 좀 사장님 토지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가 뒤쪽으로 야산 보이시죠? 그리고 주택을 이쪽으로 지었을 때 텃밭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정면 남향 쪽으로 저렇게 산도 보이거든요.
바람 소리도 들리고 산새 소리도 들리고, 그리고 이 땅은 남향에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리고 또 더 좋은 게 도로접에 있는 것도 아니고 약간 산이, 토지가 산 쪽으로 뒤쪽으로 올라온 상태라서 전원주택이나 주말 농장으로 하시면 적격인 듯 같아요. 천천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산새 소리 들리시죠? 저기 이렇게 하얗게 달려있는 그 부분으로 해서 그 뒤쪽으로 해서 동그랗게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타원형 쪽으로 해서 이렇게 앞쪽 정면까지 보이시는 저까지 오늘 생산관리지역으로 454평입니다. 이쪽도 미원면 땅인데요. 지금 현재 내놓으신 땅의 금액이 이것도 저렴하게 내놓으셨어요. 지금 지목은 현재 전으로 되어 있고요. 1억 1,300 정도에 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평당 약 25만 원 정도에 내놓으셨어요. 며칠 전에 제가 소개시켜드린 운교리 땅은 정말 괜찮은 땅인 거죠. 14만 정도의 선이고 이쪽 토지는 평당 25만 원 선입니다. 처음에 이 땅을 사셨을 때는 마을이 주택이 하나였었는데 이렇게 소문이 나서 그런지 하나 두 개씩 전원주택이 만들어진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이쪽 미원면 운용리 토지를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